안녕하세요. 코스트코 전문가 JN입니다. 지금 아주 제가 급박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아주 급박한 상황이에요. 살짝으로 말해가지고 저의 몸무게가 현재 십오 앞자리가 바뀌려고 하는 그런 아주 긴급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요즘 바이러스로 인해서 외출을 자제하면서 어, 늘 집에서만 지내다 보니까 체육시설도 다 문을 닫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살이 많이 쪄버렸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겨울에서 또 봄으로 바뀌는 환절기다 보니까 겨울옷에서 봄옷으로 갈아입다 보니까 옷이 맞지 않는 고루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몸무게의 앞자리가 아, 오에서 육이냐고요? <laughs> 조금 더 쓰셔가지고 육에서 사에서 오로 바뀌신 분들은 뒤로 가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분 나쁘니까요. 오늘은 좀 다이어트 그리고 건강을 위한 좀 장을 봐볼까 하는데 여러분 함께 개개해볼까요? 개개개! 자, 여러분 오늘도 요렇게 예, 코스트코에 와셔요 와셔요. 오늘도 와셔요. 자, 오늘 요렇게 신상품 안내가 있고 또 fresh food라고 해서 할인하는 걸 이렇게 또 알려주고 있네요. 예, 제 써대기라는 거죠 뭐. 예, 브레프라고 여기 German Technology라고 독일에서도 광고 많이 하던 제품이고 브랜드인데요. 여기 오늘 지금 세일해가지고 만 팔천 원 하던 게 사천 원 해가지고 지금 만 사천 원 정도 하네요. 요거 하나 가져가서 써야겠네요. 독일에 있을 때 썼을 때 굉장히 효과 좋다라고 느꼈었거든요. 순면 베개 커버가 있는데요. 핑크색만 지금 샘플 나와 있는데 보니까 이렇게 고무줄로 돼가지고 베개에 살짝 입혀가지고 쓰면 간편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땀을 많이 흘리시거나 침을 많이 흘리시는 분들 전체 다 벗기면 좀 귀찮으니까 요거만 한 번씩 자주 빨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가져갈게요. 또 여기 메모리 폼 토퍼가 있는데요. 한 십만 원 정도 해감에 이 정도 두께 매트면서 네, 뭐 메모리 폼 다 아시다시피 고로한 느낌으로 생긴 매트고 이렇게 말아서 지금 판매를 하네요. 요거 또 손님들 위해서 혹시나 필요할 때 쓰려고 요거 하나 가져가려고요. 최근에 저희 엄마께서 가스레인지를 쓰시다가 인덕션으로 바꾸면서 인덕션에서 조리가 안 되는 관계로 여기 인덕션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요 테팔 세트 요거 하나 가져갈게요. 후라이팬. 저희 아빠 아지트가 있는데 거기서 또 쓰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예, 그리고 매트를 두 개를 구매했어요. 주스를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보다 보니까 비정제 사과 주스가 있어요. 일 점 오 리터에 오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거 요걸로 한 병 가져갈게요. 병이 좀 이쁘게 생겼네. 다이어트 음식 사겠다고 와가지고는 로티세리 치킨 국산으로다가 또 벗어나지 못하고 또 요렇게 예, 한 마리 가져가려고 또 앞에 섰네요. 또 아유 아주 따끈따끈하니 예, 요거 하나 또 가져갈게요. 제가 먹을 건 아니고 또 가족들이 있으니까 귀래요. 여기 원산지 미국인 거는 또 다리만 있는 게 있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국내산으로 저희는 사기로 했습니다. 아보카도 샐러드가 있는데요. 아, 진짜 먹기 너무 편하게 요렇게 되어 있네.
아, 닭가슴살도 있고 아보카도, 치즈 이런 거 다 있는데 저는 그냥 따로따로 그냥 사서 만들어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오곡 참깨 드레싱이라고 해서 구천 원 정도 하는 건데 제가 먹을 건 아니고 살짝 말해가지고 저희 아빠께서 좋아하는 소스라서 요건 저희 아빠용으로 사갈게요. 이렇게 두 개 한 묶음이네. 저를 위해서는 발사믹 드레싱을 구매하려고 하거든요. 팔천오백 원 정도 해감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서 이게 어떨까. 요거 한번 가져가 볼게요. 오늘은 또 new item mushroom onion soup인데요. 만 삼천 원 정도 하면서 여덟 팩이나 들어있네. 네, 요건데요. 요것도 한 봉지, 예, 챙겨봤네요. 아, 물론 제가 먹을 건 아니고요. 저희 가족들이 또 좋아하셔가지고 사실 지난주에 마스카르포네 요 치즈를 제가 세 개짜리 구매를 했었거든요. 아직은 남았지만 그래도 좀 많이 먹은 관계로 그리고 오늘 또 한 단 챙기기로 하고, 제가 또 오늘 샐러드를 사기로 했기 때문에 또 리코타 치즈 올려 먹으면 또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실 처음 사보는 건데 구천 원에 용량이 꽤 크더라고. 이거 좀 보세요. 굉장히 크죠? 굉장히 커요. 예, 요거 한번 가져가 볼게요. 조각 과일 모음이라고 해서 일 점 이 킬로그램인데 칠천 원밖에 안 하고, 아, 뭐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예, 요렇게, 우와, 되게 괜찮하다. 샐러드를 사러 온 입장에서 살짝으로 말해가지고 요런 게 지금 필요하긴 하거든요. 아, 이렇게 조금씩 낱개 포장이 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이네. 여기 얼마지? 요만큼이 한 육천 원 정도 하네요. 네, 네, 요렇게 된 샐러드도 육천 원 정도 하네요. 이 양상추도 육천 원인데, 아, 여기 왜 다 육천 원이야? 가격을 맞췄나? 오, 두 개인가? 어, 두 통인데 굉장히 크면서 묵직하네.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시금치, 요것도 시금치가 있네요. 무농약 시금치라 그래가지고 팔천오백 원. 또 무농약 새송이 버섯도 있는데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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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킬로그램나 돼가지고, 어휴. <gasps> 이 안에도 있고, 아, 막 엄청 많네. 이거는 삼천칠백 원 하네요. 아, 요거는 또 쌈채소구나. 이것도 괜찮다. 예, 요만큼이 한 오천오백 원 정도 하는 모듬 쌈. 브로콜리가 또 세 개에 칠천팔백 원 정도 이렇게 세 개 들어있어가며, 예, 요거 아주 옹골지게 생겼네. 예, 괜찮죠? 다다기 오이 같은 경우는 한 봉 열 개 들어있는데요. 요게 한 팔천이백 원 정도. 얼마 전에 마트에서 오이를 샀는데, 예, 저렴하네요. 저렴합니다. 친환경 당근이 또 이렇게 한 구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굉장히 크네요. 굉장히 커. 무인지 알았어요. 무. 마가 이 킬로그램에 한 이만 원 정도. 예, 마가 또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깐 더덕. 꽤 비싼 거 아닌가? 원래 비싼가 이게 더덕이? 또 무농약 콩나물이 지금 구백 그램에 이천칠백 원 정도 하거든요. 네, 요것도 한 봉지 또 가져가도록 할게요. 저 요거 육천 원짜리 요거 두 개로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가족들도 같이 샐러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두 봉지 가져갈게요. 제가 또 살짝 말해가지고 지금 다이어트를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예, 뭔가 건강에 좋은 시리얼을 또 한 끼 해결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글쎄요. 요거 같은 경우는 Fruity Lucky Charms? 뭔가 아, 모양이 참 맛있게 생겼네. 콘프라이트 이런 것도 있고 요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만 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아, 사실상 요런 오트밀 요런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비주얼은 요렇게 생겼네요. 오트밀. 아, 맛은 없겠다. 진짜 맛은 없겠어. 요런 거 죄 사서 넣어야지 뭐 들어있진 않을 테니까, 그죠? 아몬드 플레이크 요런 것도 있고요. 아, 육백 그램짜리가 세 개 들어있으면서 만 이천오백 원 정도. 저렴하긴 저렴하죠. 아, 사실은 또 이 첵스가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리얼 그래놀라 이것도 괜찮은데. 프로틴 그래놀라는 사실상 제가 예, 패스하도록 할게요. 뭐 헬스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왠지 예, 건강한 돼지가 될 것 같아서 기래요. 음, 이거 되게 귀엽다. 컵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나 봐요. 음, 귀엽네. 컵 시리얼 요거는 이제 열여덟 개짜리고 만 사천팔백 원 정도 하네요. 장시간 고민한 결과 요 리얼 그래놀라 요걸로 그냥 결정했어요. 구독자분께서 이 냉동 아보카도 한번 추천해 주신 적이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사보려고 해요. 일 킬로그램에 구천삼백 원이고 그냥 생거 구매해가지고 숙성시켜가지고 먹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맨날 상해서 버리고. 예, 요거 냉동으로 한번 사가볼게요. 제가 독일에서 먹던 브류첸이라는 빵이 또 생각이 나가지고 모양이 아주 그냥 참 브류첸 같이 생겼죠. 그래서 요렇게, 어, 굉장히 많아요. 요거 한번 오천삼백 원에 한번 진짜 구워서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은 토탈 사십만 사천오백사십 원 써지겠네요.